많은 사람들이 메타버스를 실패라 불렀습니다. 하지만 그건 실패가 아니라 거대한 준비 과정이었습니다. 메타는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 스레드 등 차세대 소셜 네트워크를 키워왔습니다. 이 모든 건 결국 AI와 에이알을 위한 생태계 구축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메타는 AI 조직을 네 개로 재편했습니다. 제품팀, 인프라팀, 연구소, 티비디랩. 목표는 단 하나, AGI 슈퍼지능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투자 규모는 무려 육백육십억에서 칠백이십억 달러. 데이터 라벨링 강자 Scale AI 지분까지 인수하며 핵심 인재를 영입했죠. 그리고 지금 맨해튼 크기의 초대형 AI 데이터센터가 건설 중입니다. 에스엔에스의 왕이었던 메타. 이제는 AI 슈퍼컴퓨팅 시대의 대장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메타에 주목해야 합니다.